안녕하세요. 수입육 구 년차입니다. 이번 추석은 수입 돼지갈비 거의 못 팔았습니다. 간단해요. 국내산 돼지갈비가 싸도 너무 싸요. 여러분, 가까운 시장 아무데나 가셔도 한 근도 아니고 두 근, 그람수로 무려 일 점 이 킬로그램에 만 원 이하로 파는 곳들 많을 거예요. 국내산 돼지갈비 일 점 이 킬로그램에 만 원 이하라니 너무 좋네요. 주변, 시-, 주변에 시장 없으신 분은 인터넷으로 주문하세요. 수입 속여 파는 거 아닌가 걱정 마세요. 유통 쪽에서 현재 냉동 돼지갈비는 구-, 수입이랑 국내산이랑 단가가 비슷해서 이번에 수입을 국내산으로 파는 일 없을 거예요. 물론 국내산 돼지갈비 중에서도 냉장은 아니고 냉동만 싼 거긴 한데요. 그래도 진짜 국내산 돼지갈비 싸도 엄청 싸네요. 수입육 구 년차인 저도 당분간은 국내산 돼지갈비 좀 먹어볼까 합니다. 수입 돼지갈비 수입 원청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뭐 전혀 안 나가고 있다고 하네요. 이번 추석은 국내산 돼지갈비가 가격 대비 최고의 고기인 것 같습니다. 저 수입육 구 년차인데요. 여러분, 이번 추석은 국내산 돼지갈비 많이 드세요. 추석 준비 마무리되는 대로 새로운 영상 제대로 준비해서 올리겠습니다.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